욕심, 내 중심은 잊어버리고 그냥 남이 버니까 나도 벌 줄 알고 휩쓸리면 그건 다 까먹는 돈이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식이 아닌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돼. 안녕하세요. 화성도깨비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오늘은 좀 금전적으로 사기 안 당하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.
음. 어, 주인의식이 약하다, 약한 거예요. 느낌이 별로 안 좋은 데는 돈이 나가면 안 돼요. 누가 이제 막 급하다고 막 뭐 막 그런데 느낌에 그게 쇼 같아. 그러면 냉정하지만 이쁘게 거절하는 것도 방편이에요. 어, 그 다음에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많이 널려 있어서 뭐 금방 일억 억천금 벌어줄 것처럼 광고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
너무 많아요.
너무 많죠. 그러면 그게 다 뻥이지만 걸려드는 사람이 더러 있다. 그래서 주인의식이 약한 사람은 남들이 벌었대, 벌어진대, 이게 광고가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니까 어 그럴 수도 있을까? 내가 하면 사랑이고 남이 하면 불륜이야. 이 짝이 나는 거야. 그래서 휩쓸리면 안 돼요. 휩쓸리면 안 되고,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 같은 무속인들이 다 세상 물정을 다 꿰뚫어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운에, 운수에 돈이 들어올 운인데 투자를 하갔으면 나한테, 우리 사람한테 와서 의논해서 올해 돈이 횡재운도 있다. 네가 돈을 버는 운이다라는 얘기를 들었더라도 그 회사에 대해서 투자하는 곳에 대해서 절대 들어가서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. 어. 여튼 재물의 손재가 많은 분들 많지만 느꼈고 돈을 뺏겼으니까 다시는 안 해. 다시는 하지 말아야지. 거의 다 그런단 말이야. 그러나 이게 돈을 못 지키는 사람들도 많잖아. 어, 돈을 못 지키는 사람들이 천지야. 왜? 지혜스럽지 못하니까 돈을 뺏기는 거예요. 우리네는 종교인이라서 아까도 말했지만 아 뭐를 부처님 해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기도를 하면 그 기운이 파동을 타고 나가서 그 어마어마한 불사가 들어와서 이 도량 굴러가요. 어? 그러니까 개인의 욕심이 아닌 여러 단체가 이 도량을 써야 되니까 화사하게 치장하고 또 가꾸고 도량을 이끌어야 되니 이 도량에서 쓸 만한 인연법이 와서 돈이 들어와. 더 기가 막힌 얘기를 할게. 이 도량이 방이 스물여섯 개야. 근데 무속인 여러분 사천오백 평을 어떻게 운영해요? 여기 한 달에 전기세만 이백이야. 먹고 사는 거 삼백, 오백씩 들어가. 다달이. 감당이 안 되는데 앉아서 맨날 부처님한테 명상하지. 도량이 굴러가는 거 명상하고 영상회상 불보살님을 초청해서 모셔서 이 도량이 막 붕붕붕붕 하고 손님들이 많이 들락거리고 불, 염불이 끊어지지 않는 도량으로 해달라고 매일 명상했더니 일 년이 넘어가니까 이제 싹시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사람들이 모여들고 또 귀인이 또 들어오고 도량이 돌아가고 또 시주가 받고 이렇게 굴러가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같이 종교인들은 개인 욕심 부리지 않아도 신령님 믿는 사람은 신령님 믿는 대로, 부처님 믿는 사람은 부처님이, 조상을 믿는 사람은 조상님이 자기가 먹을 복록을 다 연결해 주게 돼 있어. 그런데 대대않게 욕심, 내 중심은 잊어버리고 그냥 남이 버니까 나도 벌 줄 알고 휩쓸리면 그건 다 까먹는 돈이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식이 아닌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돼. 그러니까 인연법 다 하면 내가 일러주고 가르쳐주고 또 방법을 내가 전수를 할 테니까 답답하면 여기 강원도 양양으로 내려와. 그러면 내가 그냥 공부, 이 마음법, 이 느낌을 탁 오는 영감법을 어떻게 얘네들이 느끼고 알고 깨달으면서 하는지 그 전수를 해주려니까.
그러면 강원도 양양 불탑사로 오면 되겠네요.
그렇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